안녕 친구들. 쉽고 재미있는 미술 수업 Easy Peasy Lemon Squeezy의 아이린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안녕. 함께 그림을 그릴 제니예요.
Hi 제니.
Hi Irene.
제니야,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그림 그렸죠?
자주의 여신상이요.
맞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여행에 관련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제주도의 상징 돌하르방을 그려보겠습니다. Are you ready?
Yes.
Give me a high five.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쉽고 재미있는 미술 수업 Lemon Squeezy.
Easy peasy lemon squeezy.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도화지, 매직, 크레파스. 자, 그럼 이제 그려볼게요. 우선 돌하르방의 큰 얼굴을 표현하기 위해 알파벳 U 있죠?
네.
U 모양을 먼저 그려줄게요. 선생님 그리고 나면 따라서 그려주세요. U. 좋아요. 그런 다음에 U 위에 무지개선을 그려줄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무지개선. 그렇죠. 그 위에 무지개선 하나를 더 그려줍니다. 이렇게. 음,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맨 윗선이랑 얼굴로 그려줬던 U랑 연결해줄게요. 연결. 음, 그런 다음에 이 맨 윗선 위에는 음, 무지개선, 좀 더 길다란 무지개선으로 모자를 표현해줍니다. 음, 잘했어요. 이제 돌하르방에 얼굴을 그려볼게요. 돌하르방은 코가 아주 크고 뚱뚱해요. 그래서 그 뚱뚱한 코를 표현하기 위해서 라면 선을 세 번 꼬불꼬불꼬불. 음, 좋아요. 그런 다음에 왼쪽 끝에서 위로 슝 이어주세요. 음, 이번에 오른쪽에서 위로 올려줍니다. 아직 만나지는 않아요. 오, 좋아요. 그런 다음에 위에를 만나죠. 이어주세요. 어, 이제 코가 뚱뚱한 코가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눈을 그려볼 건데요. 눈은 코 옆에 이렇게 크게 C 모양으로 그려줍니다. 음, 반대쪽은 당연히 반대쪽 C 모양으로 이렇게. 어, 이제 눈동자를 그려줄 건데요. 눈동자 안에 둥근 선을 두 개 그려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눈동자 안에, 눈 안에 선 두 개를 십일의 모양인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눈동자를 그려줄게요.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곡선을 하나 그려주고 위에, 왼쪽 위에 다시 곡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여기를 칠해줄게요. 반대쪽도. 네. 와! 눈이 되게 예쁜 돌하르방이 됐어요. 눈이 초롱초롱해요. 자, 그러면 돌하르방은 보통 보면 되게 인자하게 웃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환하게 웃고 있는 입을 그려줄게요. 웃고 있는 입은 알파벳 U 모양으로. 음, 좋아요. 그리고 웃고 있는 입에 생긴 주름, 주름. 음, 너무 친절해 보인다, 그치? 그런 다음에 하나 빠진 게 있는데요. 돌하르방의 귀를 그려줄 건데 우리 귀는 숫자 삼을 써주면 돼요. 숫자 삼인데 밑에 부분을 더 길게 해서 야, 이렇게. 음, 반대쪽은 삼이 뒤집어진 모습으로 여기서부터 귀를 어, 좋아요. 귀가 엄청 크다, 제니야. <laughs> 그러면 이제 돌하르방의 몸을 그려볼 건데요. 몸은 귀 밑에서 숫자 십일을 그려주면 되는 건데 우선은 팔부터 먼저 그려줄게요. 귀 밑에서 팔을 그려주면 돼요. 우리 니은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한글. 그 니은을 이 정도까지 귀 밑에서 니은을 그려주세요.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니은을 그려주는데 뒤집어진 니은이겠죠? 반대 모양으로 이렇게. 음, 좋아요. 그런 다음에 그 위에 아주 작은 니은을 하나 더 그려주세요. 반대쪽도 아주 작은 니은을 아주 귀엽게. 그런 다음에 이제 손가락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배에다가 손을 이렇게 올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아까 그렸던 라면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어, 어, 괜찮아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시작해보세요. 한 번 더. 다섯 번. 이제 반대쪽도 손가락을 표현하기 위해 라면선을 꼬불꼬불 셋, 넷, 다섯 번.
오, 잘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몸통을, 나머지 몸 부분을 그려줄게요. 팔꿈치 밑에서 숫자 십일을 그려줄게요. 보세요. 십일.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U 모양으로 이어줍니다. 만나자. 와. 근데 우리 돌하르방을, 어, 돌하르방의 상징적인 곳은 제주도잖아요.
네.
그래서 제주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돌이랑 바다를 그려줄 거예요. 뒤에 돌멩이는 우선 땅을 이렇게 그려주고 꼬불꼬불, 좀 꼬불꼬불한 선으로. 음? 그리고 그 위에 울퉁불퉁 돌멩이들을 그려줄 거예요. 제주도에 가면 돌담을 쉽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울퉁불퉁 울퉁불퉁 울퉁. 제니가 그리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울퉁불퉁 울퉁 울퉁
울퉁불퉁. <laughs> 다시 울퉁불퉁 울퉁불퉁 울퉁.
울퉁불퉁 울퉁
음, 이거를 조금 더 반복해주면 돼요. 이렇게 울퉁불퉁.
울퉁 울퉁.
<laughs> 어, 돌멩이가 화난 것 같아, 제니야. 두 번째에도, 어, 이렇게 한, 첫 번째 줄 한 번 더 그려주고 반대쪽에도 돌멩이를 이쪽에도 울퉁불퉁 울퉁불퉁. 마지막. 좋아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에도 돌담을 한 번 더 쌓아줄게요. 울퉁불퉁 울퉁불퉁 울퉁불퉁. 좋아요. 왼쪽 두 번째 줄에도 울퉁불퉁. 한 번 더. 우와! 돌담이 완성됐어요. 이제 그 돌담 위로 넘실대는 바닷물을 그려줄게요. 바닷물은, 제니야 바다 본 적 있어?
네.
바닷물을 이렇게 똑바른 선이야?
아니요.
그러면 살짝 울퉁불퉁 바닷물이 튀기기도 하고, 그치? 그래서 그걸 표현해주기 위해서 여기 그렸던 것처럼 똑같이 꼬불꼬불 라면선을 그려줄게요. 라면, 라면이지만 살짝 뾰족한 부분도 있어요. 바닷물이 튀기고 있어요.
된다.
오, 네, 반대쪽도 꼬불꼬불. 맞아요. 선생님이 여기 물방울이 튄 것도 했거든요. 잘했어요. 반대쪽도 꼬불꼬불. 파도가 치고 있나 봐요. 제니의 바다는. 여기도 물방울 그려주면 좋겠다.
와! 이제 돌하르방이 완성됐어요, 제니. 그러면 우리 이제 색칠해 볼게요. 돌하르방. 자, 그럼 이제 그림이 완성됐으니까 색을 칠해 볼게요. 어, 제니와 선생님은 돌하르방을 표현하기 위해 회색, 그리고 바닷물은 무슨 색이 좋을까, 제니야?
어, 남색이나 아니면 하늘색이요?
응, 하늘색, 파랑색, 그리고 남색 이렇게 세 가지를 쓸게요. 그거 혹시 갈매기야? 음. 자, 그럼 제니야, 이 황토색하고 갈색을 사용해서 흙길을 칠해볼게요.
돌하르방 완성! 제니야, 돌하르방 그리기 어땠어요?
네. It's easy.
<laughs> 제니야, 우리 오늘은 Easy Peasy Lemon Squeezy 하기 전에 제주도 사투리로 인사해볼까? 혼자 없어예.
문제 없어요.
<laughs> 자, 그럼 쉽고 재미있는 미술 수업
Easy peasy lemon squeezy.
Lemon Squeezy! Bye! See you next time!
Bye.